빅트랙 게이밍의자, 빅트랙 게이밍의자 3가지 종류 추천. 제가 최근에 구입한 빅트랙 게이밍 체어 A-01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의자는 블랙과 화이트 컬러 조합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인조 가죽 소재로 관리하기도 편하답니다. 크기는 67x 53x 124cm로 적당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특히 높이 조절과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요. 장시간 앉아도 허리와 목에 부담이 덜 가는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쿠션감도 좋고 팔걸이가 잘 설계되어 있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었어요. 가성비가 뛰어난 이 의자는 게임은 물론 사무용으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빅트랙 침대형 리클라이너 중역 컴퓨터 게이밍 메쉬 의자 RC-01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블랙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메쉬 소재 덕분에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에도 땀이 차지 않아요. 조립은 고객이 직접 해야 하지만 두 사람이 함께하면 10분도 안 걸린답니다. 무엇보다도 메모리폼 재질로 편안함이 뛰어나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 팔걸이와 등받이 조절 기능도 있어 개인의 체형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다만 80kg 이상인 분들은 내구성에 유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이 의자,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빅트랙 라이트 각도 조절 게이밍 의자 A-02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인조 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PC 작업이나 게임할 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답니다. 특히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자에게 맞춤형 편안함을 제공해줘요. 쿠션도 폭신폭신해서 오랜 시간 앉아있어도 피로감이 덜하더라고요. 조립도 쉽고 설명서가 잘 되어 있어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었어요. 2년 무상 AS까지 지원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훌륭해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